아유타야를 가기 위해서 제가 그 무슨 역이었더라? 어떤 역을 왔어요. 근데 생각보다 되게 티켓 값이 싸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여기가 기차역인데요. 되게 신기해요. 신기하게 돼 있네. 짜잔. 제가 지금 어디 열차에 타 있는데 지금 제가 아유타야를 가기 위해서 이 티켓을 끊었습니다. 아유타야를 어디 배틀트립인가? 거기서 봤는데 그랩으로 가면은 편도가 1000바트, 아 2000바트, 자동차로 가면 편도가 2000바트, 오토바이로 가면 1000바트인데 뭐 페리라는 걸 빌려서 갈 수도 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러면은 제가 돈이 없기 때문에 고민을 했어요. 아유타야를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근데 제가 호스텔 주인한테 물어봤는데 아유타야 갈 수 있는 방법이 트레인은 기차를 타고 갈 수 있다 하더라고요. 근데 기차가 50바트인 줄 알았어요. 근데 15바트예요. 15바트. 15바트면은 거의 차의 100배, 100배네요. 그냥 차 타고 가는 건 편하지만 이 기차 타고 가면은 15바트면은 단돈 15바트면은 얼마지? 15바트면은 한 500원? 500원 정도면 아유타야까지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저같이 짠내 투어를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아유타야를 가실 때 기차를 타고 다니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비교남입니다. 저는 방금 어디지? 아유타야에 도착했고요. 아유타야 스테이션이 여기 있는데 제가 맨 처음에 툭툭을 오토바이를 빌리려 했는데 오토바이가 200바트인데 제가 패스포트를 안 갖고 와가지고 못 빌렸어요. 그래가지고 같이 왔던 타이 여성분이 툭툭이 싸다 해가지고 툭툭 타라고 했는데 툭툭이 4시간에 얼마냐면 1200바트예요. 1200바트. 그 여자분 말로는 한 10바트, 20바트면 된다 했는데 저기서 막 덤탱이를 씌우는 건지 아니면 모르겠는데 1200바트라 해가지고 너무 비싸가지고 제가 대신에 이 자전거를 빌렸습니다. 자전거는 50바트예요. 50바트. 5시까지, 아, 7시까지 오면 되는데 여기 지도까지 이렇게 상세히 주고요.
한 7시 전까지 반납하면 됩니다. 그 대신 땀이 많이 나겠지만 돈을 아끼려면 어쩔 수 없겠죠? 네. 왜냐면 제가 돈을 어저께 너무 많이 써가지고 오늘은 좀 아껴야 돼요. 어쨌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네, 여러분, 제가 사원 가기 전에 잠깐 강이 너무 이뻐서, 강인가? 뭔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되게 이뻐서 잠깐 멈췄어요. 이렇게 자전거 여행이 좋은 점이 이렇게 가다가 중간에 멈춰서 볼 수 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 혼자 오시는 분들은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구름도 보세요. 엄청 이뻐요. 그죠? 안 보여요? 보이시죠? 와, 뭔가 진짜 뭔가 천국을 가는 약간 계단 같은데? 이 구름이 진짜 이뻐요. 저기, 여기. 여기. 여러분도 직접 와서 느껴보세요. 근데 지금 살짝 조금씩 비가 오고 있어가지고 걱정되는데 일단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왓 마할타, 왓 마할타. 예, 그 부처님이 그 나무 속에 가려져 있는 그걸 보러 왔는데요. 여기 입장료가 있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50바트입니다. 입장료. 입장료는 50바트입니다. 50바트. 50바트면 한 1,500원 정도인데 유명 관광지 치고는 괜찮죠? 그리고 여기서 지금 표를 검사합니다. 알겠습니다. 표에 이렇게 다시 재사용 못하도록 구멍을 뚫어주는데요. 와우, 이제 왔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보이시죠? 보시면은 그 불상의 머리들이 다 없어요, 여기. 그쵸? 다 안타까운 역사입니다. 우리나라도 안타까운 역사가 참 많은데 이것도 안타까운 역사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로 가시면 여기가 바로 불상이에요, 불상. 보이시죠, 여러분? 사람들이 여기 사진 찍고 있는데 저도 <laughs> 사진 찍고 싶은데 혼자여가지고 못 찍고 있어요, 여러분. 네, 다음 곳으로 한번 가볼게요. 원래 제가 이런 거 별로 보는 거 안 좋아하는데 뭔가 특이하고 멋있네요. 이런 것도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요. 친구가 아니라 동생이 있어요, 한 명. 지금 군대에 있는데 그 친구가 작년에 저랑 같이 태국에 여행 왔었는데 여기도 왔었어야 되는데 아쉽네요.
우와, 멋있다. 여러분 멋있죠? 그리고 여기 여러분 구름이 되게 이뻐요. 그죠? 구름이 아주 이게 구름이 이쁘네. 머리래. 이 돌들, 건축물들이 다 약간 휘어져 있어요, 여러분. 이게 똑바로 되어 있는 것 같지가 않아요. 그쵸? 오, 이것도 멋있다. 같이 하늘이랑 있으니까 더 멋있네.